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영상이 될 거라고. 관리랑 관리는 진짜 다 해봤을 거 아니에요. 정말 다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딱 침 왕 하나 벗겨졌다 그러면 뒤에서 이렇게 막 얼굴 가리고 이러느라 바빴어. 안녕하세요, 웨이랜드 여러분, 웨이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영상이 될 거라고 자부합니다. 일단 주제는 현명하게 관리하는 법입니다. 우리 웨아스들이 관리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저는 늘 말씀드리다시피 우리 외모, 외면을 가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외모를 관리를 하면 자신감도 올라가고 인생이 쉬워지기 때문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건 정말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가꾸는 거는 개개인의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 다만 가꿀 거면 현명하게 관리하자. 저는 직업이 직업이다 보니까 관리랑 관리는 진짜 다 해봤을 거 아니에요. 돈 엄청 많이 들여서 해보기도 했고 제 주변에도 그런 사람 많기도 하고 한데 그 관리가 모든 게 꼭 다 성공적인 것만은 아니에요. 실패할 때도 너무나 많고 그걸 한다고 무조건 예뻐진다? 그거 아니거든요. 돈은 돈대로 버리고 시간은 시간대로 쓰는데 오히려 더 망칠 수가 있단 말이지. 웨아스 분들이 관리를 할 때 헛된 돈 쓰지 말고 똑똑하게 관리를 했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영상 준비했고요. 내가 진짜 이것만큼 좀 뜯어말리고 싶다 하는 그런 관리들도 말씀을 드리고 또 좋은 점만 얘기하고 뒤에 그런 힘듦을 또 얘기하지 않는 채널 너무 많잖아요. 그런 부분까지 정말 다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이거 대신에 이렇게 관리하면 더 현명하겠다 하는 부분까지 대체 관리 위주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조심해야 되는 시술들부터 일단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일단 첫 번째로 라미네이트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 되게 만족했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 사이에 라미네이트 말고 굉장히 많은 치아 관련된 시술들이 많이 또 발전을 했어요. 근데 저는 교정도 하고 라미네이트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교정을 할 때 심지어 저는 네 개나 뺐어요, 어금니를. 교정을 빨리 하니까 옥니가 돼서 교정하는데 시간 들지 돈 들지 거기에 또 라미네이트까지 했지. 라미네이트 할 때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여러분? 만약에 치아가 내 엄지손톱만 하다 그러면 이거를 육분의 일만큼 되게 얇아져요. 그러니까 나는 사실 지금 이걸 끼워 넣긴 했지만 이거 가짜거든요. 이거를 벗겨놓으면 창틀 그것처럼 <laughs> 그렇게 다 비어져 있어요. 이게 빠지면 이가 시리고 난리가 나요. 그 당시에 라미네이트가 이런 거다라고 저 말해준 사람이 아무도 없었었거든요. 근데 이미 내 치아는 갈렸고 난 되돌릴 수가 없는 거지. 일단 이 접착제가 잇몸에 붙어있는 거잖아요. 거의 평생. 이게 좋을 리가 없지. 그래서 사실 저는 라미네이트 이런 거는 비추하기는 해요. 근데 물론 만족도로는 최상이겠지만 비싸기도 하고 십 년에 또 한 번씩 또 갈아줘야 된다 하니까 십 년마다 또 막 육칠백 이렇게 깨진다고 생각하면 쉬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단점은 최, 최대한 최소화하는 걸 추천드리고, 치아가 안 예쁘다고 해서 바로 무슨 뭐 뼈부터 건드리려고 하고 막 양악수술 이런 거 하려고 하잖아요. 저도 옛날에 나 아직도 기억해. 교정 상담을 받으러 다녔는데 네 군데선가 저한테 양악수술을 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양악수술이 진짜 유행이었어. 근데 양악수술 해가지고 망친 유명인들 많죠. 그 중에 하나가 내가 될 뻔했잖아. <laughs> 제가 진짜 만족했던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잇몸 성형인데 그 잇몸을 레이저로 좀 지질 수가 있어요. 잇몸 모양을 예쁘게 만드는 거야. 저는 그거는 완전 만족이에요. 다시 돌아온다거나 잇몸이 다시 자란다거나 이러지 않기 때문에 진짜 예뻐.
아, 요즘 제가 진짜 주변 사람들한테서 정말 많이 얘기하는 건데 얼굴 중앙에 하는 시술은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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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귀족, 여기가 꺼져 있다고 해서 여기다가 이제 보형물을 넣는 거예요. 팔자 필러 이런 거를 이제 하시는데 가까운 지인들이 귀족을 한 사람들이 몇 명 있어요. 열 명이 했다 그러면 한 여덟 명은 다 뺀 것 같아. 왜냐면은 돌아다니거든. 보통 여기로 올라가더라고. 아니면 막 처지든가. 제가 최근에 보이는 연예인들 있어요. <laughs> 너무 안타까워요. 팔자에 필러 넣으신 것 같아. 말해주고 싶어요. 노, 당장 녹이시라고. <laughs> 그래서 그거 대신에 어떤 걸 하냐, 경락, 괄사 이런 거 많이 있잖아요. 팔자도 사실 여기 두피서부터 이렇게 처지면서 이런 거라 여기서 여기를 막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대칭 맞추는 운동 표정 막 이런 것들, 차라리 그런 쪽을 하시는 게 좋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처음으로 얘기를 하는 건데 턱 끝에 여기를 좀 갸름하게 한다고 필러를 넣는다거나 아니면은 보형물을 넣는다거나 하시는데 이것도 중력의 힘이 있어서 밑으로 처져요. 그래서 흔히 말하는 마녀턱이라고 하죠. 사람마다 턱끝도 근육이 있어가지고 저는 살짝 힘이 들어가는 그런 근육을 가지고 있고, 보면 이게 보여요? 이걸 호두턱이라고 해요. 이거에다가 근육 보톡스를 맞아주잖아요. 여기가 채워진다? 보형물 넣은 것처럼 예뻐져요. 여기에 이제 광도 <laughs> 살짝 생긴다? 이거 되게 좀 만족스러워요. 비용도 얼마 안 하거든요. 별로 아프지도 않고 효과도 한 일주일이면 나오고. 이런 라인 되게 중요한 거거든. 이상한 턱끝 보형물이랑 필러 절대 넣지 마세요. 이것도 움직이고 유착이 되기도 하거든요. 보형물이랑 뼈랑 안에 조직이 막 붙어가지고 막 염증 생기기도 하고 나중에 제거도 못해요. 그리고 애교살이랑 입술 필러를 많이 하는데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동양인들은 입술 너무 작기 때문에 살짝 해서 살짝 키우는 건 괜찮은데 너무 많이 하다 보면 인중이 늘어나고 이러면서 안 예뻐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녹였다 했다 녹였다 했다 이게 최선인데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뺏기고 하네, 하다 보니까 메이크업을 대체를 한다거나 그게 방법이 최선이기는 한데 나는 쌩얼에도 좀 예뻐 보이고 싶다 할 때 제가 방법을 하나 찾아냈어요. 생각해보니까 난 또 이미 했네? <laughs> 이미 했더라고. 까먹고 있었어. 활동 때 입술색이 자꾸 너무 없어지니까 내가 자꾸 입술색에 집착을 하는 거예요. 난 이거 고등학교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 너 입술 있어? 틴트 있어? 근데 어느 정도 내가 그걸 안 하, 졸업을 했는데 그게 바로 입술 색소 타투입니다. 이거 좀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저 한 십 년 된 것 같아요 벌써. 최근에는 진짜 뭐 딸기 불빛이 너무 잘 되더라고. 그래서 제가 친구한테 추천해줘가지고 최근에 제일 친한 친구가 그걸 했거든요. 나 진짜 신으로 받들잖아 걔가. 그리고 살짝 오버립도 요즘은 할 수가 있어요. 틴트 있니? 너 틴트 나 입술색 있어? 이거 해서 졸업할 수 있는 거예요. 대신에 처음에 일주일 동안은 약간 쥐잡아먹은 것처럼 입술색이 엄청 빨개져 있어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부작용도 아예 없었고 되게 오래가고 색깔도 되게 자연스럽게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대박인 거는 이제 입술 떠나서 애교살 음영, 삼각존 음영까지 나오더라고요. 그거를 타투를 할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이제 이것도 아무래도 타투다 보니까 좀 신중하긴 해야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러보단 낫다 이거지. 물론 제일 안 하는 게 베스트야. 하지만 이거 대신에 이런 방법도 있다. 이것도 완전 추천드리고, 또 우리 제일 중요한 바로 피부죠. 피부. 지금까지 말한 거 다 안 해도 피부만 좋잖아? 그러면 사람이 관리를 해 보이고 나름 다른 거 다 안 해도 인상이 달라 보이는 것 같아. 그냥 연예인 들이 되게 많이 하는 게 피부과는 무조건 가죠. 뭐 눈, 코, 입 성형은 안 하더라도 피부과는 무조건 다니잖아요. 안 간 사람 없을걸? 제일 많이 하는 게 이제 뭐 레이저, 박피 하시는 분들도 받고 쥬베룩 뭐 이런 걸로 해서도 되게 많이 하시는데, 처음에 레이저를 하게 되면은 여기 얼굴에 있는 솜털이랑 노폐물들 이런 게 다 제거가 되면서 처음에는 피부가 되게 좋아 보여요. 또 이것도 약간 중독이 돼가지고 되게 자주 간다? 근데 결국에는 어떻게 되냐면 피부가 얇아져요. 이미 약간 얇아진 피부는 어떻게 못 돌리죠. 레이저는 그래서 진짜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박피나 이런 것도 계속 피부를 얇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이것도 제가 대박 방법을 또 찾아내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전문적인 균 관리를 해야 된다라고 저도 이제 전문가 선생님한테 들었었는데, 균을 관리를 해야 된다 해가지고 요즘 사춘기 연습생 아이돌들 사이에서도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요즘 아이돌들은 얼굴 균까지 <laughs> 과학적으로다가 관리하는 세상. 왜 우리가 이유 없이 얼굴 간지러울 때 있는 거 알죠? 또 생각해보면 트러블도 같은 곳에 난다? 그런 분들이라면 균 때문일 확률이 높아요. 왜냐면 우리 피부에는 다양한 균이 살고 있는데 나쁜 균들은 산소를 싫어해가지고 쥐처럼 숨는 습성이 있대요. 그래서 피지랑 각질 사이에 숨는 거예요, 얘네가. 막 파고들어. 그래서 제거가 어려운 거예요. 또 균은 피지를 먹고 산단 말이에요. 서로 윈윈하는 관계라서 균이 증식을 하면 피지샘을 자극해서 더 많은 피지가 나오고 그 피지를 먹고 또 균은 또 잘 자라. 계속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균을 우리가 죽여야 되는데,
돈 들여서 피부과 갈 수는 없고 또 레이저 이런 거 너무 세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솜털 하나하나까지 관리를 해야 된다고. 제가 얼마 전 제 피부가 좋은 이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저는 얼굴에 절대 뭘 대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그 이유가 균이 얼굴에 닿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아이돌들이 힘든 게 연습생 때부터 뭐 다이어트 연습 이런 것도 진짜 힘들지만 제일 힘들었던 건 아침부터 저녁까지 정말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사사건건 행동 하나하나 다 간섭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상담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때 제가 얼굴을 엄청 많이 만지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머리도 그렇고. 근데 이제 저한테 엄청 혼을 내는 거예요.
너 머리 그렇게 만지고 얼굴 그렇게 만지고 하면 너 피부 난리 난다.
그 당시에 되게 심하게 관리했을 때는 막
베개 위에 수건 같은 거 깔고 자고 헬스장 같은 거 갈 때도 너네 개인 수건들 막 챙겨갖고 다녀라.
되게 디테일하게 관리를 시켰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 말씀드렸죠. 퍼프도 일회용 퍼프만 써요. 다이소에 있는 거. 핸드폰도 항상 알코올 수압으로 닦지, 최대한 일상생활에서 균들이 내 얼굴에 안 닿게 신경을 썼던 게 좋은 습관이지 않았나. 당시에는 그런 게 하나하나 간섭같이 느껴지고 그랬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감사한 이 균 관리가 진짜 중요하다고 느꼈던 때가 또 있어요. 빠빠빠 활동을 했잖아요. 그때 저희가 헬멧을 진짜 많이 썼잖아요. 저희는 또 한 가지 헬멧만 썼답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 진짜 창고에만 있다가 오랜만에 봤는데 이게 다 그 테이프야. 우리 머리에 맞게 스펀지를 다 위치를 해서 넣은 거예요. 다른 헬멧을 쓸 수가 없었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 여기 안에 균이 <laughs> 득실득실하죠? 와, 지금 봐도 굉장히 어, 더럽습니다. <laughs> 지금 말하면 되게 창피했던, 이거 쓰고 다니잖아요? 그러면은 머리가 간지럽기 시작해요. 그래서 꼬리빗이 저희 필수였어요. 꼬리빗으로 늘 긁어줘야 됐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헬멧을 쓰는 거를 싫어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가렵지, 무겁지, 거추장스럽지, 약간 좀 창피하기도 하지, 땀나지. 여기만 문제가 아니야. 이것도 쓰잖아요. 너 오랜만에 써볼까?
그러면 문제가 뭐냐? 여기. 얘가 여기 닿잖아요. 여기 또 화장 묻지? 땀 묻지? 습하고 찝찝하니까 얼마나 균이 살기 좋은 환경이야? 우리가 또 얼굴 작아 보인다고 이렇게 딱 붙였어요. 딱 같이 왕 하나 벗겨졌다. 그러면 뒤에서 이렇게 막 얼굴 가리고 이러느라 바빴어. 여기 끈 부분에 따라서 균이 번식을 해가지고 턱 트러블이 그렇게 나는 거예요. 구멍 없는 딱딱한 여드름 알죠? 그 땡땡한 거. 그거 진짜 손 쓸 수도 없고 기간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누르면 아파 심지어. 그래서 제가 그때 균 세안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한동안 좀 잊고 지내다가 최근에 다시 날씨가 덥고 하니까 또 그런 것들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균을 제거해주는 세안법이 따로 있어요. 이제 세안법 보여드리기 전에 클렌저를 잘 써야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클렌저를 살 때 꼭 균 제거 임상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요. 근데 여기서 유의하셔야 되는 게 애매한 거 썼다가 균이 다 제거되지 않고 일부만 제거가 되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다른 균이 더 증식을 해요.
왜 우리가 바퀴벌레 있을 때 에프킬라 이제 잘못 뿌리면 얘네가 위기의식을 느껴서 알을 막 더 까면서 더 번식하면서 오히려 바퀴벌레 양이 늘어나는 그런 얘기랑 유사한 거예요.
그래서 균을 한 번에 골고루 싹 다 잡아줄 수 있는 삼종균 임상이 있는 제품을 꼭 써야 한다고 합니다. 근데 국내에 삼종균 이상 검증을 받은 제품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여러분 꼭 잘 보셔야 되고 균 세안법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메이크업을 지워줄게요. 미온수로 얼굴에 물을 묻혀주는 거예요. 패드에 삼중 균 제거 검증을 받은 균 제거 클렌저를 짜서 거품을 내주세요. 저 거품난 패드로 얼굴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롤링하면서 닦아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민행수로 헹궈주면 끝! 저는 제일 유명하고 지인들한테 가장 추천을 많이 받은 클렌저로 쓰고 있습니다. 얘가 삼중균 제거도 되고 피부에는 순한 저자극이라서 속건조가 없어요. 그래서 진짜 강추. 그래서 저는 이 방법으로 평상시에 세수를 하고 있고 이 방법으로 하면 확실히 차이가 느껴져요. 일단 피지량이 주는 게 확실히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또 믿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너무 궁금해서 쿠팡에서 제가 현미경을 샀어요. 확대를 해보니까 차이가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장난 아니죠. 아침에 개기름 끼는 것도 좀 덜해지고 트러블도 덜 나고요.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우리 메이크업 할 때 화장 무너지는 거 덜하고 특히 저는 이런 데 또 whitehead가 되게 많아요. 그게 개선이 많이 됐어요.
나쁜 균이 있는 피지는 냄새도 더 나쁘게 난대요. 생각해보면 당연한 거겠지? 그래서 제가 냄새 테스트기를 호기심에 해보려고 합니다. 균 클렌저를 지금 안 한 상태예요. 음, 십, 십이에요. 균 세안을 또 해보고 다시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 이렇게 지금 사가 나왔어요. 확실히 이제 나쁜 균이 빠져나갔다는 얘기지.
전반적으로 피부 자체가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고 아무리 이제 좋은 제품을 써도 효과를 보지 못해서 결국엔 돈 버리고 시간 버리고 하셨던 분들 많을 텐데 얼굴 균 관리부터 좀 해보시면 큰 만족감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다이어트 뺄 수가 없죠. 연예인들이 진짜 많이 하는 게 이제 지방 흡입. 물론 이것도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결국에는 자기 의지로 또 해야 되는 게 이렇게 뚱뚱했는데 지방 흡입을 해서 날씬해지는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뭐 특성상 뭐 골반이 틀어져서 허리가 이쪽이 조금 더 살이 붙어있어. 이 부분을 조금 빼가지고 그 살짝 개선시키는 정도? 그 정도 효과 말고는 사실 크게 효과는 없거든요. 이제 단점도 은근히 커요. 왜냐면 흉터가 커, 지방흡입은. 물론 안 보이는 곳에 해주긴 합니다. 뭐 배꼽, 엉덩이 쪽 그렇게 하는데 안 보이는 쪽이라고 해서 되게 쉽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제가 한 친구들 중에 아, 나 이래하고 시집 어떻게 하냐 이렇게 걱정하는 친구도 되게 많아요. 또 지방 흡입뿐만 아니라 지방 이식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거는 흉터가 더 크거든요. 엉덩이에 눈이 생겨요. 우리가 눈에 안 보이는 것에 이런 단점들이 늘 따라온다라는 걸 꼭 생각을 해주시고, 또 이제 지방을 빼는데 주사기로 이렇게 좀 빼는 거거든요. 바이오본드라고 해가지고 균일하게 빠지지 않아서 우글우글해질 수도 있고 상처가 날 수밖에 없죠. 물론 도움을 받을 수 있어도 단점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과 항상 생각을 하시고, 그래서 요즘 제가 추천하는 게 이제 뭐 간헐적 단식, 그다음에 규칙적인 운동, 그다음에 음식 순서 이런 거를 이제 추천을 하는데, 간헐적 단식에 대해서도 얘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요즘 시대에 또 전 맞다고 느끼는 게 옛날처럼 이제 우리가 농경사회가 아니잖아요. 우리 할머니들 때만 해도 아침부터 밭일 하셨잖아요. 계속 뭘 움직여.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아침, 점심, 저녁 먹고 새참도 먹고 해도 날씬하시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앉아있잖아요. 이제 더 이상 옛날처럼 밭일 하지도 않고 움직이지도 않고, 그러니까 한 끼에서 두 끼를 먹고 공복 시간 늘리는 게 요즘 현대사회는 맞다. 이렇게 해야지만 살이 찌지 않는 게 맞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옛날에 비해서 야채도 안 먹고 이런 것도 맞잖아요. 화학적인 것들 워낙 많이 섭취를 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좀 뭔가 계산을 해가지고 하면은 날씬한 거 유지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좀 더 야채를 많이 먹으려고 하고 규칙적으로 움직이려고 하고 하니까 좀 더 건강해지고 몸이 가벼워진 느낌? 이렇게 여러 가지 또 말씀을 드려봤어요. 근데 사실 이런 부분은 얘기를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얘기할 거 너무 많고 아직도 다음에 또 <laughs> 생각나는 대로 또 바로 카메라 켜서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 요즘 그리고 또 연예인 관리들이 정보가 다 공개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는 비연예인 분들도 그 정도의 관리를 하는 것 같아요. 진짜 유명한 인플루언서 중에 최근에 오 년 동안 넘게 이 원장이랑 친분도 있으면서 관리 너무 잘한다 해가지고 항상 추천해주던 관리샵 같은 데가 있었는데 최근에 그분 소식을 보니까 되게 좋다는 시술, 줄기세포? 뭐 이런 시술을 받았는데 뭐 피부가 막 다 꺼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소중한 얼굴을 얼굴로 먹고 사시는 분인데. 근데 그분이 그걸 몇 년간 홍보해왔던 곳이라는 거지. 그 주인공이 사실 내가 될 수도 있었던 거잖아요. 같은 원장이라도 이런 건 잘해도 이런 거는 부족할 수가 있고 디테일하게 나한테 맞게 좀 걸러들일 수 있는 것도 좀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 같아요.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성형이든 시술이든 물론 예뻐지고 돈 받을 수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돈 많이 받은 케이스고, 하지만 너무 우리의 소중한 얼굴이잖아요. 되돌릴 수 없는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저는 상담을 가서 물어보는 게 이 기준으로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거 해서 예뻐져요? 저한테 어울릴까요? 이런 것보다 제일 뭐 처음으로 물어보는 게 되돌릴 수 있나요? 백 퍼센트 못 되돌리는 경우가 되게 많겠지. 흉살이 생긴다거나 이미 째버린다거나 이런 것들은 돌릴 수가 없단 말이에요. 만약에 돌릴 수 있다면 어떤 방법이 있어요? 저는 이렇게 늘 물어봐요.
보형물 만약에 넣는다. 그럼 보형물 이거 제거할 수 있나요? 며칠만 제거할 수 있나요? 이게 붙을 수도 있나요? 만약에 돌릴 수 있으면 몇 퍼센트 돌릴 수 있어요?
이렇게 디테일하게 해야 내 얼굴을 지킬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알게 모르게 얼굴을 망쳐서 세상에 나오지 못하고 막 숨어있고 우울증 걸리고 이런 분들 진짜 많답니다. 그래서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제품들도 아무거나 막 쓰지 마시고 꼭 임상, 실험, 인증받은 제품들, 퀄리티 좋은 제품들로 꼭 쓰시길 바라고요. 그냥 주변에서 이거 뭐 좋다더라, 그러니까 나도 해야겠다 마냥 이렇게만 하기보다는 자기에 맞게 걸러들일 수 있는 웨하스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